닌자고의 실사영화를 극장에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사실 극장용 닌자고 작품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 닌자고 몰락의 시기를 논할 때 스카이의 적만큼 많이 언급되는 것이 레고 닌자고 무비입니다. 그렇기에 오늘은 좀 늦었지만 레고 닌자고 무비가 이토록 비판받는 작품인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비판을 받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우선 닌자고 무비를 알아보기 전에 레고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레고 시네마틱 유니버스는 워너브라더스와 레고가 협업해 만들어진 레고 무비, 배트맨 무비와 닌자고 무비, 레고 무비2까지 이어진 거대한 유니버스입니다. 그러나 사실 레고사의 입장에선 대부분의 영화가 타사의 IP를 활용해 만들어진 영화이기에 레고 오리지널 프랜차이즈인 닌자고의 영화는 그 어떤 영화보다 중요했을 것입니다. 원작이 된 닌자고 TV 시리즈도 스카이의 적, 유령의 날과 타임블레이드까지 싸그리 인기와 평가에서 아쉬운 결과만을 남겼고 옴니버스 구성의 작품이 아닌지라 7개의 시즌은 신규 유입을 막으며 기존 팬들도 나이를 먹으며 자연스럽게 하차하기에 사실상 리부트가 필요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레고 닌자고 무비. 일단 내용을 알아야 할 테니 짧게 초스피드로 요약부터 하겠습니다. 영화는 성룡이 하나이에게 닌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시작됩니다. 형제로 태어난 가마돈과 우. 형제는 항상 싸웠고 결과는 매번 동생의 승리였습니다. 어쨌든 전쟁 중 아이언 드래곤 코코를 만난 가마돈은 그녀와 사랑에 빠졌고 로이드란 아들까지 생겼으나 아들의 안전을 위해서 전쟁광인 가마돈과 함께 살 수 없던 코코는 가마돈을 떠났습니다. 성장한 로이드는 학교에 다니며
떨궈줘.
과삼촌이 우에게 훈련받아 닌자가 됐고 닌자고를 노리는 아버지에 맞서 닌자고를 구해냅니다.
Of my life.
Get out of your life.
영웅인 닌자들의 인기는 엄청났지만
Green Ninja, you're our hero.
악당인 가마돈의 아들 로이드에겐 학교에서 친구가 없습니다.
It's Garmadon! Thanks, Lloyd.
닌자들은 로봇으로 가마돈에게 맞서 싸웠지만 진정한 힘은 그들의 내면에 존재합니다. 니아는 물, 제이는 번개, 자는 얼음, 콜은 흙, 그리고 로이드는
Your elemental power is green.
한편 매번 닌자에게 저지된 가마돈은 결국 가마메카맨이라는 최강의 무기를 만들었고 메카로선 도저히 이길 수 없던 로이드는 드래곤 전함에 있는 비밀 무기인 절대무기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절대무기는 대재앙 야옹스라를 불러들이는 레이저였고 말 그대로 닌자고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닌자들은 야옹스라를 막을 유일한 무기인 절대지존 무기를 찾아 나섰고
Feel the energy flowing through you.
아들이 그린 닌자라는 걸 알게 된 가마돈은 코코의 일침에 로이드를 뒤따라갑니다.
Ashamed of who his father is. But now, I'm starting to think he could be right.
무기를 찾던 중 가마돈과 마주한 우는 싸움 끝에 희생됐고 어쩔 수 없이 무기에 대해 유일하게 알고 있는 가마돈과 동행했는데 로이드는 아버지와 함께하며 어느 정도 신뢰하게 됐으나
And then the snake bit me. She expected the best of me.
닌자들은 절대지존 무기를 찾아냅니다.
Green.
역시 악당은 악이죠. 하지만 절대지존 무기는 상징일 뿐 로이드를 제외한 닌자들은 내면의 힘을 깨닫고 죽은 줄 알았던 마스터오도 돌아옵니다.
I'm a ninja master who lives life on the edge.
야옹스라는 가마돈을 집어삼켰지만
Green is the color of life. It flows through all living things, connecting them all.
로이드는 비로소 그린의 의미를 이해합니다. 사실 이 작품 닌자고의 팬이라면 굳이 볼 이유가 없는 작품입니다. 전작인 레고 배트맨 무비만 보더라도 다양한 세대를 걸친 배트맨의 팬서비스가 넘쳐났지만 이 작품은 닌자고의 흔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찾아보면 존재하나 극소수이며 심지어 닌자고의 부제이자 닌자들이 첫 번째로 터득했던 스핀짓주를 사용하지 못한다는 걸로도 이 작품이 기존의 설정을 차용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죠.
Practice Spinjitzu.
그리고 전체 이용과 영화이다 보니 너무 유아틱한 느낌을 배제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이 장면 보고 항마력이 떨어져 중도 하차했는데 닌자고의 매력이라면 오그라들지 않는 연출이나 잘 드러나지는 않지만 작품의 수많은 비유를 함축했는데 애초에 닌자고 무비는 새로운 팬층을 위한 영화였기에 기존 팬들이라면 즐기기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뉴비를 위한 작품이니 뉴비의 입장도 들어야 하지만 정신연령이 성인인 관계로 작품 평가는 여기까지만 합시다. 뭔가 뽀로로를 명작이다 아니다 논하는 느낌이어서. 그러나 메인은 이게 아닌 무비의 디자인이 본작에 영향을 주며 만화의 근원쯤으로 받아들여지는데 새로운 디자인을 훨씬 좋아하는 입장이지만 애초에 디자인이나 설정까지 바꿀 거였다면 싹 다 리부트해서 상당한 비용이 지출되는 영화가 아닌 TV 시리즈로 시즌2부터 다시 시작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결과적으로 닌자고 무비는 로튼 토마토 56%, 역대 최악의 평가를 받는 레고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작품이 되었고 흥행도 전작보다 못한 1억 2천만 달러를 벌어들이며 레고 무비2 개봉 전까지 최악의 흥행 성적을 올린 영화가 되었습니다. 이에 후폭풍의 영향인지 다음 작인 레고 무비2는 평가와 흥행 모두 아쉬운 결과를 이끌었고 이렇게 레고 시네마틱 유니버스는 막을 내립니다. 그리고 현재로 넘어와 새로운 레고 유니버스를 구상하며 닌자고 실사 영화도 레고 유니버스 작품으로 기획되었는데 본작도 정규 시즌만 약 20개의 15주년을 향해 달려가니 실사 영화까지 레고 닌자고 무비 같은 결과를 얻는다면 닌자고 프랜차이즈는 영원히 막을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